베트남전에서는 미군 사상자의 10% 정도가 오인사격으로 발생했습니다. 걸프전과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전체 사망자의 25%, 20mm보다 구경이 큰 대구경 기관포나 로켓의 피해를 입은 케이스는 단 13건이라고 집계돼 있습니다. 이 역시 피해가 적었다고 해석하기보다는 대부분 피격과 동시에 추락했다라고 해석하는 편이 사실에 가깝습니다. 컴뱃 박스에 모인 폭격기들이 폭탄을 떨어뜨리다 보면 아래에 있는 아군기들이 맞지 않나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가끔 일어나곤 했습니다. 폭격기의 상부 터릿 사수가 기관총을 발사하다 보면 자기 비행기의 꼬리 날개를 쏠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게임들에서는 아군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게 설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인사격은 게임 난이도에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게임 기획 측면에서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성을 추구한 드라마 마스터즈 오브 디 에어에서는 그동안 대중미디어에서 다루기 불편해했던 장면들도 종종 등장합니다. 2차 세계대전 중 미군기끼리의 오인사격을 보여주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 드라마 속 미군 폭격기들은 실제 역사에서처럼 수십 대가 컴뱃 박스라고 불렸던 밀집 대형으로 비행합니다. 접근하는 독일군 전투기에게는 수십 명의 기관총 사수들로부터 방어사격이 가해졌습니다. 다닥다닥 붙은 밀집 대형 안 곳곳에서 분당 800발에 가까운 속도로 사격하는 장면을 본 시청자들은 저렇게 사격하면 아군기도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 즉시 미국 커뮤니티인 레딧이나 쿼라에는 해당 질문이 수십 개의 thread로 올라왔습니다. 많은 영화와 드라마에서는 다루기 꺼려했던 소재지만 마스터즈 오브 디 에어는 이 문제를 용기 있게 다뤘습니다. 영화 멤피스 벨에서는 이보다 더 사실적인 묘사가 등장합니다. 미군 폭격기 기총사수 한 명이 접근하는 독일 전투기를 격추시키고 좋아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격추된 전투기는 그로부터 1초 후에 옆을 날던 아군 폭격기를 들이받고 함께 추락합니다. 오인 사격의 유형 중에서 소위 세컨 미사일이라고 분류되는 제법 자주 발생했던 피해입니다. 2차 파편 피해 정도로 번역할 만한 그 장면에서 많은 관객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기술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현대전에서 오인사격 사상자의 비중은 더 늘어나는 중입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발간된 책들을 보면 20세기의 미군 사상자의 10% 내지 15%가 아군 오인사격에 의한 것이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베트남전에서는 미군 사상자의 10% 정도가 오인사격으로 발생했습니다. 걸프전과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전체 사망자의 25%, 파괴된 차량 장비의 75%가 미군끼리의 오인사격 결과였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오인사격의 유형도 다양한데 전쟁과 무기를 주요 소재로 다루는 제 채널에서도 그동안 알게 모르게 오인사격 이야기들을 다뤄왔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 카이로 회담을 위해 대서양을 건너던 루즈벨트 대통령이 타고 있던 전함에 어뢰를 잘못 발사한 미군 구축함 사례도 그중 하나입니다.
여객기인 대한항공 007기가 군용기인 줄 알고 사격한 소련기도 그렇고, 회전하는 자신의 프로펠러에 기관총을 발사했던 1차 세계대전 초반 항공기들도 오인사격의 유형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오인사격은 전쟁의 역사와 함께 시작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군의 사기 차원인지 기록도 충실하지 않고 유야무야 넘어갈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은 오인사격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폭격기들이 컴뱃 박스를 이뤄 조밀하게 비행하지 않더라도 폭격기의 상부 터릿 사수가 기관총을 발사하다 보면 자기 비행기의 꼬리 날개를 쏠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내용을 찾아보니 이런 걱정은 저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회전하는 프로펠러 사이로 기관총을 쏘기 위해 프로펠러가 총구 앞에 오면 사격이 멈추는 동기화 장치가 개발됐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원리로 사수의 기관총이 꼬리날개나 동체 방향을 향할 때는 자동으로 사격이 중지되는 cut-off cam이라고 불리는 사격 차단 장치가 사용됐습니다. 상부 터릿뿐 아니라 360도 전 방향으로 사격이 가능했던 하부 볼 터릿 사수 역시 총구가 엔진이나 날개, 프로펠러 방향을 향할 때는 이런 차단 장치가 적용됐습니다. 모든 폭격기는 아니지만 2차 세계대전 무렵 많은 대형 폭격기가 이 장치를 갖고 있었습니다. 함교를 향해 발사되는 것을 막기 위해 해군 함선의 대공포들에도 비슷한 장치가 도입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장치로도 다른 아군기에 대한 사격까지 막기는 어려웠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 연합국의 폭격기들은 컴뱃 박스라고 불렸던 밀집 대형을 이뤘습니다. 컴뱃 박스는 한 박스당 많게는 54대에 이르는 폭격기가 18대씩 3층 높이로 대형을 이뤘습니다. 대전 후반으로 가면서 장거리 호위 전투기가 동행하면서부터는 박스 구성도 36대 정도로 줄고 간격도 다소 늘었습니다. 적에게 공격을 받는 경우에도 대열을 흐트러뜨리거나 이탈하지 말 것을 지시받았습니다. 뭉쳐있어서 적 대공포에 피격될 위험이 상승하는 것을 감수하더라도 폭격의 효과를 높이고 독일군 전투기들을 상대하기 위한 전술이었습니다. 레이더를 통한 경보가 완전치 않던 시절이라 적 전투기가 접근하는 것을 모른 채로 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폭격기 방어 터릿의 기관총이 움직이는 것은 멀리서도 보이기 때문에 사수들은 항상 기관총을 세우고 있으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B-17 기관총 사수 참전 용사들의 인터뷰를 보면 적기가 아주 멀리 있어서 사정거리가 닿지 않더라도 몇 발이라도 짧게 사격을 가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최대한 어필해서라도 적기가 우리에게는 접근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컴뱃 박스는 밀도 높은 방어 탄막을 제공했지만 역으로 그 탄막 안에서 아군기들이 사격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1944년부터는 폭격기가 1000대씩 출격하는 경우도 잦았고 박스당 간격을 5km씩 두고 많게는 2000대가 한꺼번에 출격한 적도 있습니다. 기체당 10문 이상 기관총을 탑재한 수백 대의 폭격기들이 뭉쳐있는 상태로 분당 800발의 기관총을 발사한다면 그 많은 탄과 탄피들이 모두 적기를 향한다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컴뱃 박스 안에서 아군기에 대한 오인 사격은 외국의 밀리터리 매니아들 역시 관심을 많이 갖는 주제이고 관련 thread도 많습니다. 기억에 남는 참전 용사의 답변은 사수 입장에서 본 전투기가 지나가는 속도는 너무 빨라서 드라마나 영화에서처럼 총구를 움직여 따라가며 쏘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맡은 좁은 구역에 적기가 들어오는 것을 기다렸다가 몇 발 짧게 발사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오인사격은 흔치 않은 일이었다는 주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피해는 존재했습니다. 1945년에 비밀 해제된 8공군의 전략폭격 보고서를 보면 미군의 대형 폭격기들이 입은 피해의 원인을 분석해 놓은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1944년 1월부터 5월까지 복귀한 폭격기 전체 15,000건 중에 2%가 아군 오인사격으로 인한 피해를 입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그랬듯 아군 오인사격은 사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기록이나 통계에서 축소 누락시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건 카메라나 목격자를 확보했더라도 의도적으로 축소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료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피해로 기록된 15% 중 상당수도 아군기에 의한 사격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 돌아오지 못한 폭격기 중 일부도 아군 오인 사격으로 인한 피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데이터들은 생존자의 편향이라는 한계를 가집니다. 살아서 복귀한 폭격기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다 보니 복귀하지 못할 만한 피해들이 누락돼 있습니다. 복귀한 폭격기 15,000기 중에서 77%가 대공포의 피해를 입었다는 결과만 보면 독일군 대공포가 위력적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공포 탄막이 펼쳐지는 와중에 대부분의 폭격기들이 대공포 파편에 피탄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수가 복귀할 수 있었다는 뜻으로 해석하는 편이 타당합니다. 20mm보다 구경이 큰 대구경 기관포나 로켓의 피해를 입은 케이스는 단 13건이라고 집계돼 있습니다. 이 역시 피해가 적었다고 해석하기보다는 대부분 피격과 동시에 추락했다라고 해석하는 편이 사실에 가깝습니다. 5개월간 15,000건의 출격 중에서 대구경 기관포나 로켓을 맞고도 복귀한 경우는 13건밖에 안 될 정도로 치명적이었습니다. 컴뱃 박스에 모인 폭격기들이 폭탄을 떨어뜨리다 보면 아래에 있는 아군기들이 맞지 않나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가끔 일어나곤 했습니다. 이런 일을 피하기 위해 위치를 정해서 진영을 짜긴 했지만 공중을 날다 보면 진영은 흐트러지기 쉬웠고 적기와 대공포 사격이 절정인 폭격 직전이라면 특히 그랬습니다. 첨부된 사진은 아군 폭격기가 위에서 투하한 폭탄이 아래에 있는 다른 폭격기에 부딪히는 장면을 담은 건 카메라 영상입니다. 폭탄은 지상에서의 높이나 떨어지는 시간에 맞춰 설정된 신권 때문에 폭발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래에 있는 폭격기는 수백 킬로그램짜리 폭탄과 충돌하는 동시에 꼬리날개가 부서지면서 90도로 추락하기 시작했고 해당 장면 목격자의 인터뷰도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폭탄보다도 현실적인 위협은 아군기에서 떨어지는 탄피와 사방으로 날아다니는 파편들이었습니다. 임무에서 복귀한 폭격기의 4% 정도가 탄피로 인한 기체 손상으로 기록됐습니다. 주로 엔진이나 프로펠러의 탄피가 부딪혀 생긴 손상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직접 사격이나 폭탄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도 컴뱃 박스가 조밀할수록 추락 중인 아군기, 추락 중인 적기, 떨어지는 탄피나 파편들과 충돌할 위험이 높았습니다. 첨부된 사진은 B-17 폭격기의 측면 사수의 모습입니다. 폭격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라면 사용한 탄피를 밖으로 배출하는 게 유리하지만 탄피를 버리지 않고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시기의 어느 나라든지 전쟁에서 전과를 과장하는 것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아군의 사기를 유지하기 위해 어느 정도 용인되는 측면도 있었습니다. 레겐스부르크 폭격에서 미군 폭격기들이 격추했다고 보고한 적 전투기는 260기였지만 해당 전투에서 추락한 독일군 전투기는 40대에 불과했습니다. 그것도 대부분 폭격기 방어 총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전체 작전 구간 중 일부에 불과했던 호위 전투기의 작전 구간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폭격기 승무원들은 실제 추락한 적기 대비 평균적으로 2.2배의 적기를 격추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의도적인 과장도 있었겠고 피탄된 적기가 연기를 품고 전장을 이탈하는 것을 격추라고 생각했지만 아닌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조종사들의 격추 주장 대수와 실제 격추 대수의 차이가 가장 컸던 것은 일본 해군이었습니다. 피탄되어 연기를 뿜는다면 격추로 받아들이는 것이 당연했던 일본 조종사들은 연기를 내뿜는 미군기들을 모두 격추 대수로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방어력이 약했던 일본기와 달리 미군기들은 대부분 살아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격추 기록뿐 아니라 폭격수들이 주장한 폭격 성공률에도 오차가 컸습니다. 20%의 폭격 성공률을 주장하던 폭격기 편대 작전에 심사관이 동행해서 측정하면 폭격 성공률이 1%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물들을 보면 항공기 승무원들이 지상에 착륙하자마자 곧바로 차량에 나눠 탑승한 채로 Investigation 부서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상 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제외하고 승무원들은 따로 분리돼서 매번 꽤나 긴 조사를 받습니다. 이런 investigation의 표면적인 이유는 전투에서 얻은 시사점들을 기록하고 전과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한 허위 과장 보고를 구분하는 것은 나중으로 갈수록 설치된 건 카메라가 상당 부분 그 역할을 대신합니다. 그 외에도 아군 오인 사격을 검토하기 위한 목적도 있었습니다. 여러 목격자들의 증언을 취합해서 우발적인 오인 사격인지 의도적인 아군 공격인지를 구분해야 했습니다.
상관 살해로도 번역되는 의도적인 fragging 역시 전통적인 오인사격의 유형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전쟁을 다룬 영화 고지전을 보면 후퇴하지 않고 사수할 것을 명령하는 중대장을 부대원들의 묵시적인 합의하에 사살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중대장 역할은 조진웅 배우가 맡았는데 그 전에 죽은 전임 중대장 역시 fragging으로 죽었음을 암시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한국전쟁에서 병사들을 돌격하도록 독려하는 역할을 맡았던 하급장교들이 적에게도 타겟이 되고 아군으로부터도 타겟이 됐다는 이야기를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현실에서 그런 일이 전혀 없었다면 영화 내용이 충분히 문제가 됐을 만한데도 별 논란이 없었던 것을 보면 있었을 법한 상황이라는 공감대가 있어 보입니다. 의도하지 않았던 오인사격이 대부분이었지만 피아 식별이 안 된 상태에서 발생한 오인사격들도 있습니다. 범죄로 치자면 전자는 과실범, 후자는 확신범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는 여러 차례 아군에 대한 오폭이 있었고 200명이 넘는 사망자와 600명이 넘는 사상자를 낳았습니다. 이는 유타, 골드, 소드 비치에 상륙하던 연합국 사상자들보다 많은 수이기도 합니다. 1944년 시칠리아 전역에서는 미군을 실은 수송기들을 독일 쌍발 폭격기로 오인한 지상 대공포 사격도 있었습니다. 70대가 넘는 수송기들이 파괴되면서 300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과거부터 적과 아군을 구분하는 것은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삼국지에서 적벽대전 전에 제갈량이 안개를 틈타 조조 진영에 가서 화살을 받아오는 것도 아군 오살을 꺼려서 전투를 피하다 보니 발생한 일입니다. 하지만 대체로 눈에 보이는 거리에서 전투가 벌어졌던 과거와 달리 항공기가 등장하면서부터 피아 식별이 더 심각한 문제가 됐습니다. 일본 해군이 항모 갑판에 국기를 그리거나 독일군이 탱크 상부에 하켄크로이츠를 다는 것도 항공기로부터 오폭을 막기 위한 장치들이었습니다. 최근에 사용하는 전파식 피아 식별 장치가 등장하기 전에는 형체와 국기가 구분되는 거리 전부터 서로를 알아볼 수 있도록 주로 도색을 통해 적과 아군을 구분했습니다. 많은 항공기들은 지상에서처럼 주변 환경에 따라 위장색 도장을 칠하곤 했습니다. 밤에 활동하는 야간 폭격기들은 아래에서 볼 때 하늘과 구분이 어렵도록 검은색을 칠했습니다. 바다에서 작전하는 해군기들은 함정에서 올려다보면 하늘과 구분이 어렵도록 아랫면에 하늘색을 칠하고 적기가 위에서 내려다볼 때를 위해 윗면은 바다색을 칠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2차 세계대전 후반 미군기들은 보호색을 포기하더라도 압도적인 아군으로부터의 공격 회피가 우선이라고 생각했는지 어디서든 눈에 잘 띄는 은색 도장이 많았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반 서부전선에서는 은색 전투기는 미군, 검은색은 영국, 무색 전투기는 독일군이라는 유머가 있었습니다.
연합국의 제공권을 완전히 장악당한 독일군의 자조적인 유머였습니다. 눈으로 확인하기 전이라도 정황상 판단도 이루어졌습니다. 독일 영토 깊숙이 침투한 연합국 폭격기 입장에서 동쪽 방향에서 나타난 전투기가 아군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1944년 말 독일군의 마지막 공세였던 발지전투에서는 이런 정황상 판단이 해가 됐습니다. 발지전투에서 독일군은 남은 전력을 모두 모아 공격에 나섰고 남아있던 공군력도 모두 동원됐습니다. 그러나 당시 독일 지상군은 서부전선에서 연합국 공군에게 시달리기만 했지 아군기의 지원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독일군 스스로 상공의 독일 공군기들을 대거 격추시키면서 남아있던 한 줌의 공군력마저 사라지게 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독일과 반대로 연합국의 호위 전투기들은 아군 폭격기로부터의 오인사격을 항상 두려워했습니다. 도장색이나 국기 마크가 있더라도 눈부심 때문에 태양 방향에서 접근하는 전투기는 적기인지 아군기인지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정면에서 다가오는 기체는 근접하기 전까지는 구분이 어려웠고 잔뜩 긴장한 폭격기 사수들로부터 오인사격을 받는 일이 잦았습니다. 가장 뛰어난 기체는 아니었지만 많은 조종사들이 P-38 라이트닝을 선호했던 이유로 지난 영상에서는 가운데로 쉽게 집중되는 화력을 언급했습니다. 특이한 모양의 쌍발 전투기였던 P-38 라이트닝은 멀리서도 확연히 구분되기 때문에 아군 오사의 위험이 낮은 장점도 있었습니다. 기술의 발달로 오인사격이 줄어들 것 같지만 전파식 피아식별 장치가 도입된 현대에도 오인사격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현재 진행 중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서방 측인 이스라엘은 우크라이나 편을 들 것 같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얼마 전 S-200 대공미사일을 훈련하던 우크라이나군이 이스라엘 민간인들이 가득 탄 민항기를 격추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개입한 시리아 내전에서는 시리아 정부군이 같은 편인 러시아 군용기를 격추시키기도 했습니다. 피아 식별장치에 문제가 있었던 토네이도 전폭기는 걸프전에서 7대가 추락하면서 조기 퇴역의 이유가 됐습니다. 많은 게임들에서는 아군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게 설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인사격은 게임 난이도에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게임 기획 측면에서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만약 실제 전투처럼 아군도 모든 데미지를 받는다고 하면 게임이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스타크래프트를 하다보면 탱크의 시즈 모드 대포나 템플러의 사이오닉 스톰은 아군에게도 피해를 줍니다. 하지만 히드라나 마린의 사격은 언제나 100% 적에게만 명중합니다. 드라군이 버벅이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그러고 나서 쏘는 한 방이 아군에게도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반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어떤 공격도 아군에게는 맞지 않고 적군만 공격합니다. 스타크래프트보다 비현실적이지만 게임 난이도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토탈워라는 게임을 하다보면 근접 무기는 빗나가는 법이 없지만 활이나 돌, 투석기 같은 투사 무기들은 아군도 공격합니다. 현실적인 전투를 강조했다고는 하지만 어느 정도 타협이 적용된 것입니다.